사랑해요.
지금 들어왔잖아. 지금 들어와. 예.
이러면 안 되지.
아, 먼저 가.
들어갔다 나왔다 또 들어왔다 왔네요.
가자.
동생 괴롭히지 마요.
아, 아, 태민이가 나 괴롭혀. 태민이, 내가 괴롭힌 게 아니야. 태민이가 괴롭혀.
뭐지?
오발, 오발.
항목에 애들 내렸어요.
에?
항목에.
내 목?
네. 되게 앞에서 사운드 들리네. 에이알 총이 없는데?
가, 가까워, 가까워.
그러니까. 여기 상갑바.
I got supplies.
왜? 어디?
나이스.
어, 세조님 아이디. 아, 어제 아까 봤던 것 같기도 한데.
우지 저 들고 있는.
I got supplies.
한 배 하나 남아요.
누구세요?
노지예요.
누구세요?
몇 번님이죠?
I got supplies.
일 번입니다.
고마워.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봤어요, 로즈.
저 봤어요?
옛날 넥서스 아니야?
어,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저도 거기였으니까.
아, 그래요?
저기, 써니님하고.
써니님도 넥서스였죠?
왜 말을 안 해?
항목에 사람이 세 명 내렸는데.
아직까지 안 보여요.
어, 있다, 있다, 있다.
있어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
Enemies ahead.
가면 죽어.
하나 기절시켰는데. 죽었다. 이쪽에 있는 애들은 어디 갔지? 저기 있다. 빼꼼했잖아 방금.
Enemies ahead.
기절.
오 년 된
둘 기절.
원년에까지는
컷.
무슨 말 했는데 기억이 까먹었네요.
어샤. <clears throat> 겁나 잘하시네.
아, 맞다. 건축은
아닙니다. 여기 사 배 남아요.
낮이 아니 낮이 밤으로 될 것 같아요.
왜 껐어?
우지, 우지 있다, 우지.
안 보여. 어. 좀 켜놔야지.
<clears throat>
카구팔 보시는 분 알려주세요.
사 배 배율 필요 없어요? 삼 배, 사 배?
눈이 안 보여요?
예, 예.
버립니다.
네?
구탄 필요해요? 여기 많은데.
I got supplies.
홀로? 이 배는 이제 홀로는
Enemies ahead.
보급.
보급 가실 거예요, 지금?
아니, 안 가요, 안 가요.
저 윗동네 좀 다녀올게요.
I got supplies.
이 위험군 제가 가지고.
홀로 싸, 홀로.
어?
홀로 먹었어요. 개머리판.
Nice shot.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주세요. 삼 번님?
네.
가지고 있어요?
그럼요. 음, 홀로 버릴게요.
시 말고
Thank you요.
별 말씀을요. 아, 입에 자꾸 먹히네. 씨.
보정기나 이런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소음기나 소염기나.
그냥 에이알 파츠 다 보이면 말씀해달라는 거네요.
I got supplies.
총구만. 총구만, 총구만. 네. 총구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아, 위에 시체 안 털고 오셨어요, 일 번님? 아까 거기 파라다이스 쪽?
예.
네, 헛것을 봤나?
왜요?
아, 헛것 본 것 같아요.
<laughs> 어, 자기장 좋은데.
그러니까요. 딱히 움직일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대기죠, 그냥. 애들이 올 것 같은데.
애기.
I got supplies.
큐비요?
I got supplies.
임시 아줌마 피, 큐비요?
나 이거만 먹으니까 이거에 관련해서 안 먹어.
쓸게요?
엄마 아니라는
안 써?
이거만 먹.
아줌마 말을 안 해.
애기 때문에. 보급이 좀 머네요.
그러면 쓰레기가 생각하고.
뭐라요?
네.
봐야겠네요.
백오십오 방이요.
Enemies ahead. Enemies ahead. Enemies ahead.
아니야? 엄마가 이러고.
저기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위치.
<clears throat> 보급?
Enemies ahead.
근데
음.
Enemies ahead.
아, 배. 배 타고 왔구나. 다 죽인 건가?
Enemies ahead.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거지?
나도 안 보여요.
Enemies ahead.
여기 애들 없는데. 저 위에 있다고?
거기 어디 있다는 거야?
능선에 있다고? 여기 시체 하나 있고 다른 애들 살펴보는데 없어요. 기절컷이긴 한데 다른 데 있는 것 같은데? 돌 뒤에 숨었나?
보이질 않는데?
먹으려고 하는
자리 되게 안 좋은데 여기. 숨을 데도 없고 피할 데도 없고. 저 차 뭐지?
Enemies ahead.
차 있네요.
차 있는 애들을 쏜 거 같아요, 지금 써니가.
응.
아, 여기 움직였네.
움직였어요? 누, 누가?
Enemies ahead.
돌 뒤에?
네.
사운드 안 들려. 둘 다 있네, 씨. 깜짝이야. 에스알 소음기 있네요. 에이알, 에이알 소음기, 에이알.
파라다이스네.
네?
파라다이스예요.
<clears throat> 미리 건너가죠.
건너가자고요?
네, 미리 자리 잡고 있게.
이 앞집으로 갈까요?
응.
Enemies ahead!
이쪽이요?
네. 여기 에스엠, 아, 네, 맞구나.
일곱 명 남았는데.
별로 안 남았네.
어, 여기였네. 갈 필요 없겠네. 내려가요, 내려가. <clears throat> 사모님 내려가요.
Enemies ahead. Enemies ahead. Enemies ahead. Enemies ahead.
저돌. 돌.
엄마 계속 나한테 전화 와.
누가? 봐봐, 번호. 아빠요.
아빠.
저돌 둘.
어. 엄마 배그하고 있어. 엄마.
응?
아빠가 붙어달래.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엄마. 아빠.
우리 폭탄이에요?
내, 내. 엄마.
응, 어, 얘기해요.
엄마.
어.
엄마.
어, 얘기해, 들려. 들린다고 얘기해. 나 지금 이거
위에 있다, 위에.
상관없어.
아니야.